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 블루베리입니다. 이렇게 날씨가 이제는 남부도 밤에는 4도까지 내려갑니다. 밤에 4도 되고 낮에는 15도, 16도 이렇게 되고요. 오늘은 밤에 4도까지 내려갔습니다. 펜탁스가 정말 이쁘게도 피죠. 꽃이 이제 날씨가 추우니까 오래 갑니다. 개화 기간이 좀 길어요. 이렇게 너무 이쁘게 꽃이 피고 있죠. 세상에 이렇게 볼 수가 없어요. 이렇게 이제 날씨가 추우니까 베란다나 또 실내나 들어가기 전에 반드시 거름이 필요합니다. 반드시. 이렇게 너무 이쁘죠. 이렇게 목질화로 키울 수 있습니다. 이게 3년 키운 겁니다. 3년 키운 건데 이렇게 목질화로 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들어가기 전에 거름을 줘야 됩니다. 영양제 주고 살균제, 살충제 해줘야 됩니다. 베란다에서는 포커스 PK 참 좋겠고, 저는 여기 포커스 PK를 줬습니다. 줬는데 여기 좀 파서 이렇게 파서 물도 좋아하고요. 요 거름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겨울에 실내 들어갈 거니까 거름을 조금 더 줄게요. 유박비료입니다. 이거는 유박비료 이만큼 여기 이렇게 넣어주고 이렇게 덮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살균제나 살충제 여기 해주면 이렇게 3일 연속 이렇게 해주면은 초파리 뿌리파리 안 생깁니다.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여기도 이렇게 이거는 살충제입니다. 이쪽에 군데군데 이파리 쪽에 이쪽으로 이렇게 좀 이렇게 살포해주고 이렇게 해서 실내를 가지고 들어가면은 영양도 풍부하고 참 좋겠습니다. 꽃몽울이 자꾸 올리고 참 이쁜 짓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한 번 더 파서 이쪽에도 펜탁스가 정말 이쁘게 꽃을 피워줍니다. 이 정도 여기도 이렇게 차스푼에 딱 깎아서 한 스푼 됩니다. 자, 여기도 요거 요렇게 여기 PK 포커스 PK 넣고도 이거 넣어도 됩니다. 유기질 천연 분재용입니다. 분재용. 이렇게 됩니다. 이 꽃향기 야생화에 판매합니다. 이렇게 됩니다. 이거는 유박비료입니다. 유박비료. 자, 이렇게 꽃을 너무 이쁘게 풍성하게 이렇게 피고 있죠. 정말 이쁩니다. 이렇게 너무 아름답게 피고 있죠. 이게 거름으로 이렇게 꽃을 피워주는 거죠. 예, 그 물도 한 번씩 액비 주고 이렇게 합니다. 저는 이렇게 하고, 요거는 네팔 요정인데요. 네팔 요정. 이렇게 4개 2만원 했습니다. 그때 한 개 6,000원씩이고 4개 2만원 했습니다. 빨간색 너무 예쁘게 꽃이, 이거는 먼저 핀 게 조금 이렇게 돼 있는 상태고, 요거는 이제 막 피는 게 이렇게 예쁩니다. 요렇게 꽃몽우리 올리고 있고, 이거는 꽃이 오래오래 갑니다. 한 8개월 꽃을 피워줍니다. 여기도 포커스 PK 이어줬는데 유박피를 여기 또 넣습니다. 이렇게 이도 실내에 들어갈 거라서 남부는 노지 월동이 됩니다. 요거 또 한방 K, 한방 K 또 이렇게 해주고, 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해주고, 아직 남부는 안에 들일 때가 멀었습니다. 아직 멀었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요게 이제 네팔 요정, 이게 오래된 겁니다. 어마어마하게 작년에도 꽃을 보여줬죠. 근데 여기도 이렇게 팠어. 이렇게 팠어. 유박피로 넣어주고, 유박피로 이쪽 이만큼 넣어주고, 이쪽에도 요만큼 이렇게 해서 넣어주고, 이것도 이렇게 덮어주고, 포커스 PK 해도 됩니다. 유박은 효과를 빠르게 봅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고, 여기 전체적으로 여기도 한방 K입니다. 한방에 K 또 이렇게 해서 이것도 이렇게 똑같은 건데 꽃이 피고 이렇게 요즘에는 좀 꽃이 오래 안 갑니다. 하나 피면은 굉장히 꽃이 오래 가는데 이런 거 따주고 이렇게 이제 피기 시작합니다. 벌써부터 피고 있는데 이런 것도 따내고, 자, 이렇게 꽃이 벌써 피어서 예쁜 모습 보여주는데, 이건 작년에 분갈이 한 건데 이렇게 되는데, 여기도 거름을 좀 이어주고, 이소토마가 여기서 납니다. 이거 좀 보세요. 이게 이소토마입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냥 그대로 놔두고, 여기도 이제 이렇게 팠어. 여기도 이렇게 팠어. 유박피로 넣어줄게요. 여기 유박피로 넣어줍니다. 여기 이 정도 넣어줘. 좀 많이 넣습니다. 꽃을 이게 오랫동안 8개월 동안 피워주기 때문에 한 번 더 이렇게 돌려서 한 번 더 이어주고, 요 크기 때문에 화분이 여기도 이렇게 팠어. 실내에 들어가기 전에 거름을 좀 충분하게 주고 갖고 들어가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한 방에 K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한 방에 K 이런 것도 아직까지 남부는 안 넣어도 됩니다. 이렇게 많이 커서 풍성합니다. 근데 이런 건 잘라줘야 되겠습니다. 여기 나는 거 이런 거 이렇게 잘라줘야 되겠습니다. 요렇게 잘랐습니다. 그냥 이렇게. <laughs> 여름에 너무 많이 떠나갔습니다. 이거는 딸기 소처 목마가렛인데 이것만 이렇게 너무 이쁘게 이렇게 잘 자라서 웃자라지도 않고, 이거는 햇빛이 부족한데 여름에 키우면 웃자라 있거든요. 웃자람 없이 이렇게 짱짱하게 이렇게 커줬습니다. 이것만 제일 이렇게 잘 컸어요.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 잔잔한 가지 다 쳐줬습니다. 잔잔한 가지 다 쳐주고 하엽 다 따주고 깨끗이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깨끗이 했습니다. 이 화분을 옮기 심어야 되는데, 화분에 조금 큰 화분에 옮기 심어야 되는데 그냥 여기다가 이대로 한 해 더 날게요. 한 해 더 날게요. 여기다 이렇게 파서 여기도 유박피로 이렇게 넣어주고, 흙이 벌써 딱딱합니다. 꽃을 많이 피고 해놓으니까 흙이 딱딱합니다. 벌써 요렇게 해서 이것도 한번 K, 한번 K 해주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실내 들어가면 진딧물이 또 생길 수 있습니다. 진딧물 예방한다고 이렇게 하고, 이런 아이들도 요건 안 했네. 이렇게 목마가렛이 다 떠나가고, 요렇게 이런 룰리저 마시멜로입니다. 이거는 룰리저 마시멜로 이만큼 이렇게 돼 있고, 요거는 세리의 메인, 이렇게 외목대로 쫙 이렇게 키웠는데 세리의 메인 이것도 살았고, 요것도 이렇게 좋습니다. 이것도 웃자람이 없이 요렇게 잘 자랐습니다. 이래서 이것도 이렇게 잘 이겨냈습니다. 하나도 웃자람이 없이 이렇게 이겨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이제 거름을 줘야 되겠죠. 이것도 풀분에다가 이렇게 심었는데 이쪽에 한번 파내고 이쪽에도 한번 파내고, 네, 이렇게 해서 유박피로 이만큼 놔주고 여기도 이만큼 놔주고 덮어주고, 꼭 덮어줘야 됩니다. 한번 K, 한번 K 요렇게 다 해주고, 다른 애들도 다 이렇게 해주세요. 살았으면 다 이렇게 해주세요. 못 자랐으면 여기 이렇게 가지치기 여기 잘라주세요. 이런데 많이 옷 자랐으면 여기 잘라주세요. 저는 옷 자란 게 없어서 자를 게 없어요. 옷 자라지 않아서 자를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대로 저는 이렇게 키울 겁니다. 이렇게 키울게요. 요거는 그래도 이렇게 살아서 이 세 개는 이제 잘 돼서 저 이렇게 됐는데, 이것도 여기 죽어서 여기 이렇게 잘라냈습니다.
요것도 좀 많이 떠나갔어요. 그래서 딸기, 요는 딸기인데 요거는 한쪽만 있어 갖고 좀 요래 돼 있는 상태거든요. 이건 이름이 없네. 이름이 없습니다. 요것도 요래 갖고 빼다가 해가 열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거름을 좀 주고 안에 들이세요. 이런 목 마가렛이 물을 참 좋아합니다. 물을 굶기면 안 되고 물을 촉촉하게 줘야 됩니다. 시클라멘 종류들이 지금 전부 요렇게 돼서 다 이만큼 다 올렸거든요. 이렇게 많이 올렸습니다. 올려서 흙을 요렇게 올려서 그 다음에 요 밑에다가 부엽토를 넣었습니다. 부엽토를 넣어서 요렇게 했거든요. 다 손을 봤습니다. 이거는 잠을 잤어요. 잠을 잤어. 이렇게 새싹이 올라오고 있고, 요거는 이런 것도 잠을 잤어요. 잠을 자갖고 요렇게 향기 시클라멘이네. 이거는 향기 시클라멘. 그래서 좀 많이 컸어요. 찌개는 화분에서 화분이 얼마나 작습니까? 이런 화분에서 요렇게 많이 올렸습니다. 이렇게 올려도 돼요. 뿌리가 좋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올리는 이유는 여름에 문제죠. 여름을 잘 이겨냅니다. 또 이렇게 에어컨 밑에서 키워 놓으니까 다 이렇게 잘 살아서 3개 떠나가긴 했어요. 3개. 3개 떠나가긴 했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새싹이 많이 이렇게 나옵니다. 전부 다 요렇게 해서 다 손질을 했습니다. 이게 속눈썹 시클라멘, 이게 4년 키운 건데 정말 작았거든요. 정말 작았는데 이렇게 많이 컸어요. 이렇게 23년 2월 26일 날 분갈이 했는 건데 이게 4년째입니다. 올해 굉장히 작았는데 많이 컸습니다. 속눈썹 시클라멘인데 이거 그때 3년 전에 분갈이 한 건데요. 많이 올렸습니다. 밑에 푹 꺼져 있었는데 이렇게 숟가락으로 무슨 또 좀 탄탄한 걸 싹 올려서 이렇게 올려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흙을 채워주면 됩니다. 영양 넣어주고 이렇게 해서 다 올렸어요. 이렇게 다 이렇게 보면 요거는 잠을 잤고 요거 잠을 자고 다시 이렇게 새싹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잠을 자고 또 잠을 자는 아이, 잠을 안 자는 아이 제가 이렇게 비교를 해보니까 잠을 안 자고 여름에 물을 주고 그렇게 잎을 이대로 잎이 나게끔 에어컨 밑에서 키우니까 구근이 너무 크더라고요. 비교해보면 이것도 잠을 잤고 요것도 잠을 잤고 구근이 안 크죠. 구근이 많이 안 컸습니다. 잠을 안 자고 여름에도 구근을 키웁니다. 잠을 안 자면은. 이건 또 미니종이죠. 요것도 미니종이죠. 요것도 미니종입니다. 똑같은 건데 요렇게 보면 이거 보세요. 차이가 나죠. 요거 작고 요건 좀 크고 요것도 참 작지 않습니까? 요것도 작습니다. 이렇게 똑같이 구입한 건데 이거 보세요. 이렇게 비교하면 이렇게 보면 이거는 구근이 많이 컸죠. 이거는 구근이 작습니다. 이거는 여름에 내 꽃을 피지 않았습니까? 꽃도 피면서도 이렇게 구근도 많이 커졌습니다. 이렇게 여름에 에어컨 밑에서 키우면, 저는 이렇게 경험을 해보니까 저도 시클라멘을 키운 지가 저도 올해 8년째 아닙니까? 처음부터 시클라멘을 이렇게 키웠는데 잠을 자는 아이, 잠을 안 자는 아이를 비교를 해보면 잠을 자는 아이보다 잠을 안 자는 아이가 구근이 엄청 커집니다. 그렇습니다. 비닐을 안 씌우고 그냥 이대로 이렇게 있는데 여기 보세요. 다 많이 쳐졌습니다. 이렇게 더 있다가 11월 중순에 하려 했는데 날씨가 너무 추워져서 이렇게 분갈이 했습니다. 이거는 노란색 이렇게 했고 다 처져가 이래 있습니다. 이래도 상관없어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회복이 잘 됩니다. 요즘에는 겨울에는 빠르게 회복됩니다. 활착을 잘 하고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환경에 맞추어서 물을 주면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물을 준다고 보면 됩니다. 요거는 미로 몰약 탄한 겁니다. 제가 남아 있어서 요거 쓰고 있고, 초록 생수 있으시면 이게 좋습니다. 새로 나온 거. 요거를 사용하세요. 이거 사용하세요. 요 한 뚜껑 하면 됩니다. 요 한 뚜껑 여기에 물통에 요 한 뚜껑 해서 그냥 부어줘도 되고, 이렇게 이런 데다가 요렇게 살펴줘도 되고 이렇게 해줘도 됩니다. 우리 환경에 맞춰서 사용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요런 것들은 그래도 걱정이 없는데 요거 두 개가 이래서 요거를 미로 몰약을 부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더 활착도 잘 될 거고, 조금 힘들어도 싹싹 분갈이를 해주는 게 좋아요. 봄에 한다 생각하면 안 됩니다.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겨울에, 이거는 겨울꽃이라서 겨울에 분갈이 해주는 게 더 훨씬 꽃들한테 좋습니다. 분갈이 해주는 걸로 권할게요. 저는 영양제도 이게 완전히 활착 됐을 때, 그럼 한 달 정도 되겠죠. 요것처럼 활착이 됐을 때 영양제를 PK도 괜찮고 멀티도 괜찮고 그런 걸 좀 넣어주세요. 시클라멘 종류를 전부 분갈이하고 손질해 준 지가 오늘까지 8일 9일 차입니다. 9일 차인데 웬만하면 한 10일 되면은 회복이 됩니다. <laughs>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